오늘 말씀은 이 이틀 전, 삼 일 전부터 시작됐던 그 성막 그 공사, 그리고 성막 기물을 만드는 공사가 이제 구체적으로 다 이제 끝이 나는 뭐 이 장면을 보게 됩니다. 어, 모든 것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죠. 어, 그런데 그 끝이 지금 어떻게 끝났는지를 잘 살펴보면, 어, 우리가 우리 인생을 혹은 우리의 하루를 살아가는 이 삶의 목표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함께 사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시작! 모세가 그 마침 모든 것을 본즉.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어떻게 끝이 났나요? 축복으로 끝이 납니다. 여기서 말하는 축복이라는 것은 바라크의 축복이죠. 바라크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우리에게 내리시는 은혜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바라크의 축복은 바로, 어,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부터 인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함께하심 가운데 우리가 생명이 넘쳐나는 그 축복을 의미하는데, 그 축복이 이스라엘 백성의 성막 공사의 결론과 열매로 맺어졌다. 참 아름다운 일이죠. 그렇다면은, 어, 이들이 어떻게 이 성막 공사를 하면서 이런 축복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었을까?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 교회가 건축을 하거나 아니면은 교회가 어떤 그 공사를 할 때 항상 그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시죠? 어, 뭔가를 하나를 뭐 짓기 위해서 뭔가를 하나가 무너져야 되죠. 어, 옛것이 지나가고 새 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반드시 감당해야 될 또 이 데미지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상처받고 또 교회를 또 공동체 안에서도 힘들어하시고 심지어는 떠나시는 분들까지 있지요. 그래서 교회가 건축이나 뭐 이런 공사 같은 거를 정말 은혜 가운데 잘 하지 않으면은 그 끝이 참 씁쓸하게 끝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잘 마쳤지만, 어, 축복이 열매가 맺혀지지 않은 뭐 이런 식의 끝이 뭐 있을 수가 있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잘 만들었고 또 축복을 받았고 이 두 가지를 다 얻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주의 일을 행함에 있어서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본다면 우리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 그 삶의 모습, 우리의 사역의 모습이 온전해지고 또한 그 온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예, 그 방법과 비결이 드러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어, 했길래 이 성막 공사를 은혜와 축복 가운데 마쳤을까? 예, 우리 함께 말씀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삼십구 장 우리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곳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오늘 읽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한 대로 됐어요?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것이 어, 한 챕터가 끝나면은 이십육 절에도 나오고 이십구 절에도 나오고 뭐 이것이 이후에 삼십일 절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뭐 하나를 어, 했는데 어, 나중에 봤더니 모세가 여호와께 명령을 받은 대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 소리는 어떤 의미냐면 기준이 있다는 소리예요. 기준이. 그렇죠? 우리가 일을 하고 사역을 하고 삶을 살아갈 때 기준이 있는 거예요. 기준이. 이것이 잘했는지 못했는지 제대로 했는지 아니면 좀 어설프게 했는지 그 삶의 기준과 사역의 기준이 정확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삶의 기준과 사역의 기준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뭐 아름다운 모습, 최상의 모습, 그리고 뭔가 화려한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의 명령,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그것을 행하고 있는지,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우리가 사역을 하고 우리가 감당을 하고 있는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지를 하나님이 보시고 그것을 기준을 삼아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 교회도 사실 이렇게 정확한 기준이 세워지면 어, 교회가 힘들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왜인가요? 어, 모두가 정확한 일의 목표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함께 한다. 뭐 이런 기준인데요. 근데 교회 안에서 혹은 우리의 삶 안에서 자꾸 혼돈이 오고 혼란이 오는 이유가 뭐냐?
분명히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 같은데 지나고 나니까 그게 아닌 것 같은, 그래서 이게 어, 목사님의 말씀인지 아니면은 뭐 회장님의 말씀인지 아니면은 이게 내 말씀인지 어, 각각의 생각이 충돌하고 어, 이 각각의 생각이 이합 집산을 하면서 분명히 시작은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것 같은데 나중에 따져보니까 전혀 다른 모습의 이야기가 나오면, 그러면 항상 교회가 혼돈이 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삶인지 아니면 사람이 기준의 삶이 되는 건지 이걸 우리가 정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만족시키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 해보신 분은 알 거예요. 음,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어, 백 명 교회가 어, 일이 많을까요? 힘들까요? 천 명 교회가 일이 많고 힘들까요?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예? 똑같이 힘듭니다. <laughs> 왜냐하면 사람이 적다고 해서 덜 힘든 게 아니에요. 백 명의 모습이 있으면 백 명의 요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천 명의 모습이 있으면 그래도 천 명의 요구가 있지만 또 어느 정도의 또 이 범주라는 게 생기고 이 여러 가지의 또 이제 흐름이라는 게 생겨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고 삶을 살아갈 때 사람을 만족해 하는 삶을 우리는 포기해야 돼요, 사실은. 이거를 우리가 해결하지 않고 사람을 기준으로 삼게 되면 이것도 저것도 아닌 다른 것이 이제 나오게 되기 마련이죠. 그래서 오늘 어, 이스라엘 백성이 축복을 받고 이 역사를 모두 은혜롭게 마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이들이 어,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우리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역해서 축복받기 위해 그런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본다면 이런 거예요. 순간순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성찰해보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냥 간다고 그냥 쭉 내두는 게 아니라 어, 최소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같이 모여서 그 예배의 시간, 우리가 한 달마다 또 함께하는 또 그런 여러 시간을 통해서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서 있는 곳, 내가 지금 행동하는 것, 나의 삶의 지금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과 거리가 있나? 아니면 그 말씀대로 가고 있나? 아니면 지금 다른 길로 좀 이렇게 이상해졌나? 자꾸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를 돌아보는 그러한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기준을 우리가 다시 잡게 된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그렇다면 하나님의 축복으로 귀결될 수 있었던 성막공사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 네, 우리 함께 삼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지금 보니까 대제사장이 어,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에봇과 또 흉패와 여러 제사장 복장을 하게 되는데, 사람에게 제일 잘 보이는 것은 머리잖아요. 그, 그 머리에 썼던 그 관에 이 적혀있던 글씨가 있습니다. 그 글씨가 뭐냐면 코데시 라도나이예요. 코데시라는 것은 뭐냐면 주님 안에서 우리가 성결하고 거룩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성결로 옷 입으라는 소리인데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 더럽고 부족하고 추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만나러 가고 그리고 주님의 삶을 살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결의 삶을 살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 세상을 살펴보면 얼마나 어, 멀쩡하신 분들이 추태를 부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번에 제가 저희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고 한번 식사를 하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식사를 하러 이제 어느 식당에 갔는데 이제 해산물 파는 식당이었어요. 이제 거기서 어 이렇게 밥을 이렇게 탁 먹고 있었는데 막 너무 막 시끄러운 거예요. 시끄러운 거예요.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근데 어 그 한 테이블에 그 한 여섯 분이 됐나요? 여섯 분이 갑자기 축 빠지니까 조용해요, 식당이. 이건 거의 뭐 예배당이에요. 조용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 여섯 분이 거기에 앉아갖고 그 점심부터 술을 드셨나 봐요. 엄청 드셨는데 술병이 막 진짜 막 뭐 이렇게 널려 있고, 그리고 술을 먹으면 사람이 시끄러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주변 분들이 뭐 어떻든 말든 시끄럽게 떠들고, 어 그리고 막 또 또 뭐 얘기하다가 보면 또 막 쓰레기 같은 거 아무나 버리고 완전 엉망진창인 거예요. 거의 그 자리가. 근데 그분들 가고 나니까 그렇게 조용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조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안 그래도 코로나라 식당에서 우리가 얘기를 좀 줄이려고 최대한 노력을 많이 하는데, 어, 이 제가 그분들 보면서 야, 사람은 가고 난 자리가 되게 중요하다. <laughs> 제가 그때 그걸 느꼈어요. 우리가 인생에도 언젠간 가잖아요. 예? 하나님 앞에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가고 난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의 인생 궤적이 그 가고 난 자리에 다 보이거든요. 근데 그 가고 난 자리에 어, 저분이 왜 저러실까? 안 그랬던 분이 왜 저래? 소위 말해서 추태를 보이고 어, 막 우리가 정말 저 마음속에 참 실망스러운 모습들이 나타나면 그분이 어떤 삶을 우리에게 뭐 좋은 친절을 베풀었어도 사실 끝이 안 좋아요. 그죠? 근데 주님 안에서 이 모든 성막의 공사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해요? 이분들이 준비를 하고 또 뭐 성결케 하고 또 조신한 마음으로 또 바라보면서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거룩을 이루어 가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 공사가 아름답게 마치고 축복을 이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결한 삶, 또 주님 안에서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하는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축복하시기에 합당한 이 공사가 완료가 되었다. 우리가 말씀 속에서 그 이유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이 모든 사역을 축복으로 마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사십이 절의 말씀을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어, 오늘 봤더니 어, 이 역사를 마쳤다고 뭐 할 때 뭐라고 그러냐면 이스라엘 자손이에요. 그러니까 함께 한 거예요. 함께. 모세가 잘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브살렐이 똑똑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이다말이 돈가리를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함께, 모두 함께 마음을 합해서 하나님의 전을 짓기 위해서 협력하고 연합했기 때문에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아름다운 것이죠. 어, 여러분, 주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실 때도 하나님께서 그냥 단독적으로 성부 하나님이 지으신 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지었어요. 그 우린 누구예요? 성부, 성자, 성령.
여러분, 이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이루어 가시는 모든 과정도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러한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주님의 어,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서 이 세상 사역을 하고 교회를 섬길 때 우리가 합력해서 하나 돼서 사역을 하면 그게 주님 보시기에 참 아름다운 거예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사탄이 교회 안에서 계속적으로 방해하고 끝까지 못하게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한 마음으로 하나 되어서 사역하는 걸 끝까지 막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뭐 공을 돌리려고 하게 만들고 경쟁하게 만들고 시기하게 만들고, 그래서 일 다 해놓고도 욕먹는 거예요. 사탄이 그걸 못하게 그렇게 만들어요. 하나 되게 하는 거. 왜냐하면 사랑의 나눔이 있고 연합하는 곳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결하고 연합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모든 것을 진행했을 때 바라크의 복을 받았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 또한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은혜의 축복을 모두 누리는 그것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는 주의 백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